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또 아셀 지파 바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아멘. 아일랜드의 작가 사무엘 베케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대표작은 고도를 기다리며인데 그 책의 배경은 제이 차 세계대전 직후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온 나라와 사람들의 마음이 폐허가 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연극으로 공연되고 있는데 이막으로 된 연극에서 배우 두 명이 나와서 특별한 의미 없는 대화를 나누는데 그중 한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일 고도가 오는 것을 기다립니다. 라는 말로 막이 내려집니다. 난해하고 재미없는 그런 내용의 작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들은 끊임없이 고도를 기다립니다. 이와 같이 우리 인생은 계속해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기다림의 끝을 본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랜 기다림의 끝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은 기다리는 사람들에 대한 말씀입니다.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시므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그에게 성령이 임했고 성령께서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그를 데려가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유대 율법의 정결 의식에 따라 아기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왔습니다. 시므온이 그 아기 예수를 만납니다. 그래서 시므온은 이제는 내가 세상을 떠나 천국에 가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내 눈으로 아기 예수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아기는 구주이시고 이 세상의 빛이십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고 이방 사람들에게는 계시의 빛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을 들은 요셉과 마리아는 기이하게 여겼습니다. 이어지는 삼십육 절 이하에는 안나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안나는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남편이 세상을 떠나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여든네 살이 될 때까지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밤낮으로 금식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안나는 여선지자였습니다. 그리고 안나는 무엇을 기도했을까? 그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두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안나도 아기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너무 기뻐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아기 예수에 대해서 증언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하고 삼십팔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약이 시작되기 전 사백 년을 중간기 또는 암흑기라고 말합니다. 성경에도 이 기간에 대한 기록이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 기록하면서 그 예언에 대하여 그리고 그 길을 예비한 이야기로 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되는 것이 신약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습니다. 그 연도는 예수님이 오신 때부터 계산된 에이디, 즉 예수님 이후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은 강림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대강절이라고도 하는데 대강절은 예수님의 오심을 고대하는 또 기다리는 절기라는 뜻입니다. 이 대강절에 이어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이 오신 날입니다. 대강절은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기도하고 준비하는 절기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시므온과 안나를 보면서 기다림의 자세와 그 마음을 배우고자 합니다. 첫째로 시므온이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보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였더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그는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사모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림에 대한 이 시므온을 통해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통치하에 있었던 식민지였습니다. 억압과 착취를 당했습니다. 정치적으로 억압받고 경제적으로는 극심한 수탈을 당함으로 고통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우리나라가 일제의 압제하에서 당한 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스라엘은 간절한 마음으로 고대하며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이스라엘의 온전한 해방을 기다린 것입니다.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시므온 또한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므온은 이스라엘을 억압 가운데서 해방시켜 줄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백성들과 시므온의 기다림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치적으로 해방시켜줄 구원자를 기다렸지만 시므온은 영적 구원을 기다리며 의롭고 경건하게 지냈습니다. 백성들의 메시아 대망은 정치적이며 막연한 기다림이었지만 시므온은 영적 구원과 준비된 기다림이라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그런데 그 기다림의 형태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막연히 형식적으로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 주님을 기다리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기다리면서 날마다 회개하고 기쁨으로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같아 보이지만 은혜를 사모하고 기다리는 마음의 차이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간절한 마음에는 특별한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더 간절한 사람에게 더욱 특별한 은혜를 내리십니다. 그러므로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열정과 경건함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시므온과 같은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보았습니다. 보자마자 메시아임을 알았습니다. 기뻐하며 달려가서 아기 예수님을 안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는 감사 찬양을 드렸습니다.
이방 사람에게는 빛이 될 것이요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될 것이다 라는 찬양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축복하며 앞으로 이 아기가 행할 일들에 대해 말해 주었습니다. 시므온은 기다림 끝에서 메시아를 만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다리며 의롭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기를 보자마자 메시아를 알아보았던 것입니다. 사실 그 당시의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한 기다림은 있었지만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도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고 했습니다. 시므온에게 사모함이 없었다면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모하고 준비하고 기도하는 자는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사모하며 고대하는 그런 신앙생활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성탄을 앞두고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의 오심을 기다려야 하겠습니다. 유명한 화가 렘브란트라고 하는 분이 그린 성화 중에 시므온의 노래라는 것이 있습니다. 배경은 아주 어둡고 늙은 시므온이 있습니다. 머리숱은 없고 주름이 많고 수염은 하얗습니다. 그 모습은 렘브란트 자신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두 아내와 여섯 명의 자녀가 있었지만 가족들 모두가 자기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말년에 그린 그의 그림에는 아기 예수를 안고 온 마리아와 요셉이 있고 그리고 시므온이 예수를 안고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이 고달팠지만 결국 마지막에 예수님을 안고 있는 그림을 그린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아무리 고달파도 우리에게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 인생은 값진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을 가지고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시므온에게 주셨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며 의롭고 경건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여선지자 안나가 있습니다. 그녀는 여선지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안나는 젊어서 결혼했지만 일곱 해 만에 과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녀는 여든네 살이 될 때까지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안고 왔을 때 그녀는 바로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증언했습니다.
성경에는 여선지자의 이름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구약에는 사사 드보라와 함께 네 명의 여선지자의 이름이 나옵니다. 신약에는 빌립의 네 명의 딸이 여선지자라고 나올 뿐 이 이름은 또한 언급되어 있지 않습니다. 신구약을 통틀어 여덟 명의 여선지자가 나오는데 안나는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예순네 살이 될 때까지 성전을 지켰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배워야 할까요? 우리의 마음이 안나처럼 늘 성전을 떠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구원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은 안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기다림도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도 없습니다. 안나는 오랫동안 꾸준히 기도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상에는 한나의 기도가 나옵니다. 태가 닫혀 있어서 아기를 갖지 못했었는데 간절한 기도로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가 사무엘입니다. 그는 사무엘을 하나님의 성전에 바쳤습니다. 그 후 하나님께서는 한나에게 여러 자녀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와 세상의 자녀의 차이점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전에 마음을 두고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면 여러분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적게 뿌리면 적게 거두고 많이 뿌리면 많이 거두게 되는 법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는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오실 날을 고대하는 신앙의 삶이 되십시오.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는 삶 또한 필요합니다. 기쁨과 감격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한 모습으로 성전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어릴 적 소풍을 간다고 하면 전날 저녁은 설레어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수학여행도 마찬가지이고 비행기를 처음 탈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설레임의 행복이 신앙생활에서도 있어야 합니다. 설레임이 없고 간절한 기다림이 없으면 만남도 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연인들과의 만남이 그렇고 오랫동안 헤어져 있던 가족의 만남이 또한 그렇습니다. 이와 같이 기다림은 누구에게나 간절함과 기대감이 있게 마련입니다.
지금 우리는 성탄절을 앞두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마음이 각자 다를 수 있지만 시므온과 안나가 끊임없이 기도하며 경건하고 의롭게 삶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을 만나야 할 것입니다. 강림절 기간에 시므온과 안나처럼 기다리면서 예수님을 만나는 기쁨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